요거트 볼이잖아.
땐 주고 빼줄 땐 빼주고 왔다 갔다 거리면서 조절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거 너무 어려워.
회전 되는 애들도 다 정해져 있어요. 항상 하던 애들 그리고 인기 좀 약간의 인기 좋고 싫고로 되는 거야. 공부 잘해서가 아니고 좀 더 그냥 그 애들 그리고 좀 뭐, 뭐, 아니 그러면은 녹색은 신청을 안 하고 개인하고 걱정 없어 보이잖아. 근데
진짜
그래서 싫을 때 딱.
갈게요.
잘 가. 밥 맛있게 먹고 쓰레기 내가 치울게.
음. 쓰레기 내가 오늘 운동 갈 때 버릴게.
나도 운동할 때 버릴게. 잘 다녀와.
잘 먹을게.
어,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어. 카페 여러 개가 있어?
두 개. 음.
어때?
그래도 간이 좀 있는 편이네, 여기는.
여기는 그래도 우리가 진짜 간이 돼 있네. 크로우캐년. 오빠는 처음 가보지?
음.
색깔이 나왔네. 요거트 볼이잖아. 요거트 볼.
색이 예쁘다.
음, 이거 오빠 예쁘다는 색 아니야?
근데 이거 하나 살까?
응. 근데 색깔이 이거밖에 없어.
내 거 너무 이게 세 개밖에 없네.
응.
빨간색 살까? 여름 느낌.
가능?
여름 느낌으로.
가능한?
아, 얘랑 얘랑 좀 다른 색이긴 해.
이게 좀 어두워. 아, 이건 깊은 거네.
얘는 완전히 피색이 피색.
음. 야, 무서워. 그 있잖아, 비빔밥이나 국수나.
국수 안 예쁘다. 이거 샐러드. 과일 같은.
알았다. 아, 이런 거 너무 귀엽다. 이런 거 너무 귀여워.
이거 옛날 바구니 비슷한데?
어, 그런 느낌.
시장 바구니? 와.
감자 쪄가지고. 응? 음,
자리가 없어. 만 삼천 원 결제해드릴게요.
결이 특이하네. 어, 저런 거 너무 예쁘다. 징이 진짜 너무 예뻐.
거 바로 드시는 게 맛있어요.
오, 맛있는 거 맛있겠네.
이걸 많이 먹더라.
감사합니다. 역시 쿠키야, 쿠키. 맛있을 것 같은데? 밑에 나올 때까지 먹어. 오, 잔 너무 예쁘다.
플라스틱. 어, 유리인가?
아니야. 응.
맛있어. 커피 안 먹었지?
음.
맛있다.
안 돼.
우와.
잘 먹네.
맛있어.
귀엽다.
뭐 자석은 아니지.
그니까. 꽂는 거. 너무 귀엽다. 오, 진짜 귀엽다.
이거 봐.
너무 귀여워. 어머. 애기야. 어, 진짜 너무 귀엽다.
이거 소주잔. 소주잔 아니야?
아니야.
소주잔이.
아니에요. 헉, 이거 칼이야. 이거 택배 뜯기 좋네. 대박.
음, 이거는? 안경이다.
가위야, 그거.
응?
어, 이거 진짜 괜찮은데? 작은 클레. 어, 너무 귀여워. 되게 작아. 칼도 진짜 예뻐.
지우개야?
응.
아, 우와. 뭐 지우고 싶게 생겼네.
<laughs> 맞아. 어, 예쁜 거 많아, 또. 너무 귀여워, 이거.
이거, 이거.
예쁘다, 이거. 진짜 예쁜 거 천국이다. 우와, 이거 자석 아니야? 아, 아니네. 도시락통. <laughs> 이렇게 싸줄까?
우리 그래서
진짜로? 어, 맞네? 이거 너무 아주 잘 쓰고 있지, 이거. 면기를 하나 살까? 헉, 뭐야? 뭐야? 너무 귀여운데? 이거 예쁘다.
뭔가 아이스크림 먹기에 좋은 것 같은데?
이 장도 진짜 예뻐. 이거 색깔 되게 특이하네.
술잔.
음, 오빠 픽이야?
약간, 어.
음, 되게 특이하네. 꽃병 하나 가져갈까? 아, 집에 꽃병 많네.
응. 이거 예쁜데?
음, 특이하다.
응.
아, 나 이런 거 너무 귀여워. 낮은 거.
이거
식품?
수저, 수저 넣는
음, 맞아. 젓가락.
젓가락.
이것도 딱 두 개 사면 진짜 예쁘겠다. 이렇게. 이런 거는 색깔을 담, 담기지 않네. 이게 너무 예쁜데. 음, 음. 살게. 안녕하세요.
이거 새 제품 있는지 봐드릴게요.
어, 네. 우와.
오늘 한잔 해야겠다. 어.
그게 그렇게 마음에 들어?
응. 묵직해가지고.
그래? 아, 걔는 빈티지가 아니에요?
어, 빈티지라고 해요. 빈티지, 네, 빈티지는 아니에요.
아, 네. 상관없어요. 네. 음.
그것도 하시는 거예요?
네네.
포장하는 동안 앉아서 기다리시고.
음, 택배를.
음.
괜찮다. 치약 부자야, 우리. 하나, 둘, 셋. 엄마가 네 개나 시켜주셨네? 넷. 그리고 우리가 쓰는 세탁세제. 아이고, 아이고, 무거워라. 오빠 거 뜯어도 돼?
음.
와, 이거 되게 포장 엄청 해주셨네. 이게 그렇게 갖고 싶었어? 아, 되게 귀엽다, 이렇게 보니까.
음.
만족?
음, 요게 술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귀여워. 나 마음에 들어. 귀엽지 않아?
음.
웬일로 인정이야?
카메라 켜져 있잖아.
귀여워. 너무 마음에 든다.
날씨가 되게 좋네.
진짜 좋아요?
응.
바람을 맞아서 이파리가 죽었어.
죽었다고?
이파리 힘이 없어.
왜 그래? 누구 짓이야? 뭐야, 찍고 있었네. 케첩 뭐야? <laughs> 귀여워.
캐릭터.
음, 그림 같아. 먹자. 잘 먹겠습니다.
잘 먹을게요.
네. 줄 많이 샀어?
음.
아, 되게 포장도 진짜 예쁘구나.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소세지, 칠리 소세지?
대박이네. 맛있을 것 같아. 헐, 엄청 많이 샀네. 맛있을 것 같아. 커피랑 먹자. 먹읍시다. 먹어보자. 궁금하다.
뭐부터 먹어볼래? 이거는 카약이고, 이거는 이거 얼그레이.
음, 나 크림 먼저 먹을래.
이거는
내가 먹고 싶다고 이거, 이거지. 먹고 싶다고 했던 거.
기본.
음. 아! 맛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먹어, 이거?
잘라서.
엥? 그냥 베어 먹어볼까? 음, 음, 맛있어. 음.
음, 진짜 충전이다.
<clears throat> 내가 그 얘기 하려고 했는데. 완전 강추.
음. 이게 배달도 되더라고.
음.
뭐 먹어볼까? 카약 먹어보는 것 같아. 카약잼. 이 안에는 이렇게 버터가 있어.
음,
왠지 내 스타일은 아닐 것 같은데.
버터 맛이 많이 나.
음. 씻고 나서. 나 작은 거 줘. 오, 냄새 좋아.
음,
음, 딱 그, 그 맛이지.
음,
내가 아는 맛.
핫도그 맛.
음. 내 파 왜 이렇게 두꺼워?
왜, 왜곡된 거야.
무슨 외국이야.
이 끝으로 가면은 두꺼워 보이잖아.
아닌데?
실패. 오늘 이렇게 앞머리를 냈어.
오빠 좋아하잖아. 편집하다가 머리 아플라 그래가지고 홈롤러 했는데 나아졌어.
진짜?
응.
좋네, 저거.
목이랑 부럽다.